하천은 클론에게 무슨 볼 일이지? 카밀라는 독일 출신의 위상 능력자야. 힘의 눈을 뜰때 능력을 제어하지 못해서 힘이 폭주했고 그 결과 그녀의 부모가 사망해 버렸지. 이후 그녀는 폭주의 폭주를 거듭하며 활개를 쳤고 유니오는 현상금을 걸어 그녀를 붙잡으려 했어. 마침내 그녀는 붙잡혔고 유니오는 그녀를 인간 전지 프로젝트라는 프로젝트의 실험체로 써 버렸지. 위상능력자를 일종의 발전기처럼 다뤄서 전기 에너지를 얻겠다는 정신나간 프로젝트의 실험체로 그런 그녀를 구한 게 테러조직 베리타 여단이야. 이후 그녀는 베리타 여단에서 일하다가 여단의 우두머리가 사망한 이후에는 칼바크의 병대에 들어갔다고 해. 파란만장한 인생을 사나이로군 힘을 제어하지 못해 부모를 죽였다니. 저... 나 말이야. 그 아이가 싫지 않아. 가능하다면 우리 편으로 삼고 싶어. 하지만 지금 그 아이는 우리를 적대하고 있어. 우선은 엘시와 더스트가 데리고 있는 인지를 구해야 돼. 그래. 그러지 않는 한그 아이가 우리 편이 될 일은 없겠지. 좋아. 그럼 해 보자고. 인지를 구하고 그 아이도 우리 편으로 만드는 거야. 인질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는 상황에서 잘도 그런 소리를 하는군. 그건 내가 한번 알아볼게. 말했잖아. 나 서지수의 아이디랑 비번 알고 있다고? 그걸로 이것저것 알아볼게. 넌그 사이에 나가서 적들이랑 싸우고 있어.